오늘 알아볼 테마는 유희왕 지엑스에 등장한 참센세 크로노스 데 메디치가 사용한 테마 앤틱 기어입니다. 이 테마는 고대의 것을 뜻하는 antique과 톱니바퀴를 뜻하는 기어를 합친 이름처럼 투박한 톱니바퀴로 연결된 본체에 낡은 고철을 덧대어 완성시킨 듯한 모습으로 그려졌습니다. 앤틱 기어는 일판명을 살펴보면 고대의 기계라는 이름을 쓰고 있고, 단순한 톱니바퀴가 로봇처럼 움직이며 스팀펑크의 느낌을 자아낸다는 점에서 안티키테라 기계처럼 오버테크놀로지로 만들어진 오파츠의 일종으로도 볼 수 있겠죠. 우선 앤틱 기어 테마의 시작과 끝이라 볼 수 있는 앤틱 기어 골렘부터 살펴보죠. 최초의 등장은 유희왕 지엑스 일 화에서 크로노스가 지각한 주인공 주다이에게 참교육을 시전하기 위해 disadvantage를 역이용한 콤보로 불러낸 것이었습니다. 초창기엔 크로노스가 빌런 캐릭터로 설정돼서인지 작중에서 앤틱 기어 덱은 암흑의 중세 덱이라 불렸고, 크로노스는 전설의 레어카드라 불리는 앤틱 기어 골렘을 꺼냈을 때 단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 명성답게 공수 모두 삼천으로 엄청난 내실을 지니고 있고, 앤틱 기어 몬스터들의 공통 효과로 이 카드가 공격할 경우 상대는 데미지 스텝 종료 시까지 마법 함정을 발동하지 못하는 데다 여기에 관통 효과까지 달고 있어서 앤틱 기어 골렘은 그야말로 공포의 대상과 같았습니다. 현실 듀얼에서도 당시 유행하는 강력한 함정으로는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 매직 실린더, 장렬장갑 같은 카드가 있었는데 앤틱 기어 골렘은 그런 공격 반응형 함정을 전부 무시할 수 있어서 꽤나 위협적이었죠. 하지만 그런 골렘에게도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으니 바로 특수소환이 불가능하다는 효과가 있다는 점입니다. 뭐 당시 기준으로 너무 강력한 몬스터가 맞다 보니 이런 제약이 달린 것인데, 워낙 큰 제약이다 보니 앤틱 기어 골렘이 실제로 활약하는 일은 없었지요. 이 카드는 잃어버린 천년에서 짐승의 모습을 한 비스트와 병사의 모습을 한 솔저와 함께 발매됐었는데, 저 둘도 동레벨 몬스터들에 비해 공격력이 낮아 역시 그리 좋은 취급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지엑스가 한창 방영되면서 크로노스가 사용한 앤틱 카드들이 더 등장하는데, 앤틱 기어들의 기본 부품이 되어주는 톱니바퀴, 앤틱 기어, 번댐 효과를 지니고 대포의 모습을 한 앤틱 기어 캐논, 덱에서 마법 카드를 채굴하는 앤틱 기어 드릴, 솔저를 제조하고 있는 공장이 그려진 앤틱 기어 팩토리가 등장했지만 다 나사가 빠진 듯한 효과를 지녀서 실질적으로 잘 사용되진 않았고, 몬스터를 소환할 때마다 앤틱 기어 몬스터의 필요 릴리스를 줄여주는 기계성 앤틱 기어 캐슬만 그나마 사용됐었죠. 참고로 솔저나 캐논, 캐슬의 대포의 디자인은 실제 화기를 떠올리기 때문에 속사포 드래곤처럼 레이저를 쏠 수 있는 무기처럼 일러스트가 변경되었습니다. 투박한 앤틱 기어 컨셉과는 너무 대조적인 수정이라 많이 안타까운 부분이죠.
이후 듀얼 몬스터가 유행할 때 기사의 모습을 한 앤틱 기어 나이트가 발매되기도 했습니다. 다시 봐도 정말 구린 카드인데 당시 앤틱 기어 하급 몬스터는 솔저, 기어, 캐논 같은 것들 뿐이라 공격력 하나로 선녀 취급받아 그나마 자주 사용했던 기억이 있네요. 이렇게 상당히 매력적인 에이스 몬스터가 있었음에도 절망적인 성능의 카드들 덕분에 앤틱 기어는 종이뭉치로밖에 기능을 못했었는데, 앤틱 기어라는 테마의 인기가 의외로 좋았는지 기계의 반란 structure의 표지까지 장식하며 새로운 카드들이 대량 등장하게 됩니다. 앤틱 기어 가젤 드래곤은 레벨 팔에 공격력이 삼천으로 앤틱 기어 골렘의 포지션에 해당하는 몬스터로 설계되었고, 본래 카드명도 고대의 기계 거룡이라 적혀있습니다. 재밌는 건 이 structure 구성에 가제트 몬스터들이 포함됐다는 점이지요. 기존 앤틱 상급 몬스터는 특수 소환이 불가능하니 덱에서 지속적으로 하급 몬스터를 불러오는 가제트와 structure에 포함시켜준 희생의 제물을 조합하여 앤틱 기어 상급 몬스터를 어드밴스 소환하라고 설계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젤 드래곤의 효과도 어드밴스 소환에 사용된 가제트에 따라 다양한 효과를 얻도록 되어 있고, 일러스트도 이 설정이 반영되어 목 주변에 가제트 몬스터가 톱니바퀴처럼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려졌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굳이 가제트를 릴리즈해서 얻는 메리트도 미미했고, 당시 가제트는 승률 덱으로 뽑힐 정도로 강력한 테마여서 보통은 structure 구매 후 가제트만 챙겨서 앤틱 카드들은 그대로 버렸었죠. 앤틱 기어 가젤 키메라는 이름처럼 뱀의 꼬리를 포함해 다양한 생물이 융합된 형체이며 가젤 드래곤처럼 일러스트에 가제트를 끼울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마찬가지로 릴리즈한 가제트의 종류에 따라 특별한 효과를 얻도록 되어 있습니다. 앤틱 기어 엔지니어의 본래 카드명은 공병이란 이름을 쓰고 있는데, 이 카드가 공격한 데미지 스텝 종료 시 상대 필드의 마법, 함정을 파괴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걸 보면 아무래도 전투공병에 가까운 듯 하죠. 이외엔 앤틱 기어 솔저를 정비하고 있는 앤틱 기어 게라지, 라이딩 듀얼이 떠오르는 디자인의 앤틱 기어 탱크, 적이 아니라 아군을 파괴시키는 효과를 지닌 앤틱 기어 폭탄, 전투내성 몬스터를 제거할 수 있는 장비 앤틱 기어 핸드 등이 발매되었지만 이때까지 앤틱 기어는 크게 빛을 보지 못했었죠. 그러다 유희왕 지엑스가 완결을 향해 달려갈 때 앤틱 기어 궁극의 최종병기 앤틱 기어 얼티미트 골렘이 등장하며 앤틱 기어 테마의 컨셉이 확실해지게 됩니다. 원작에선 앤틱 기어 골렘 세 장을 융합해서 소환했지만 현실적인 이유로 골렘 한 장에 앤틱 몬스터 두 장을 더해 소환 가능하도록 바뀌었고, 앤틱 기어 골렘이 가지고 있던 관통 효과와 공격 시 마함 발동 불가 효과를 모두 가진 데다 이 카드가 파괴되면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묘지에 앤틱 기어 골렘을 특수 소환하는 효과까지 가져서 앤틱 기어 덱의 파괴력과 함께 안정성을 올려줬습니다. 특히 이 카드는 기계족이기에 파워본드, 리미터 해제의 효과를 그대로 받을 수 있었고, 기존의 어드밴스 테마에서 공격 시 마함 발동 불가라는 차별점을 가지게 된 융합 원턴킬 테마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원작에서 같이 사용한 매직기어도 파괴의 빛에서 같이 발매됐었는데, 필드의 앞면 표시에 앤틱 기어 카드 세 장을 묘지로 보내고 발동한다는 충격적인 코스트 덕분에 특수소환 불가능한 앤틱 기어 골렘을 두 장까지 특수소환 가능한 효과를 지녔음에도 그렇게까지 자주 쓰이진 않았었죠.
그런데 유희왕 파이브디즈가 시작하고 듀얼리스트의 태동 부스터팩에서 뜬금없이 기어타운이란 앤틱 기어 전용 필드 마법을 지원받게 됩니다. 카드 효과는 앤틱 기어 몬스터를 일반 소환할 경우 그 릴리스를 한 장 줄이는 것과 이 카드가 파괴되어 묘지로 보내졌을 때 자신의 패, 덱, 묘지에서 앤틱 기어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하는 것입니다. 어드밴스 소환한 것 치고는 성능이 구렸던 상급 몬스터를 그나마 쓸만하게 만들면서 이 카드가 제거당하면 가젤 드래곤 같은 최상급 몬스터를 불러낼 수 있어서 앤틱 기어 유저에겐 정말로 갓지원이 따로 없었죠. 게다가 당시엔 서로 필드 마법은 한 장만 존재할 수 있다는 룰이 있었고, 다른 필드 마법을 사용할 땐 기존 필드 마법을 파괴한다고 처리했었기 때문에 별다른 제거 카드 없이 스스로 필드 마법을 교체하며 자개 효과를 이용할 수 있었고, 상대방이 필드 마법을 함부로 사용할 수 없도록 간접적인 견제도 됐었습니다. 문제는 필드 마법을 적극 활용하는 덱에선 이 효과를 사용하기 너무 쉽다 보니 기어타운과 가젤 드래곤만을 파츠로 사용하여 필드 몬스터의 효과를 무효로 하면서 묘지까지 봉쇄하는 기어벨리나 그냥 고레벨 permission 효과로 상대를 밀어버리는 기어라이다 같은 우승덱이 쏟아졌었지요. 하지만 이렇게 악용되는 걸 코나미가 바라지 않았는지 마스터 룰이 현재처럼 플레이어는 각각 필드 마법을 한 장씩 발동할 수 있게 되고 필드 마법 교체는 파괴가 아닌 묘지로 보내는 처리가 되면서 정작 앤틱 기어는 빛도 제대로 못 본 채 관련 덱들과 함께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룰 변경까지 이끌어낸 정말 대단했던 카드죠. 유희왕 제알 시즌엔 앤틱 기어 박스라는 카드가 지원 나왔는데 당시에 이 카드로 서치할 수 있던 앤틱 기어 몬스터는 나이트, 캐논뿐이라 쓸 일이 없었고, 이후에 스트럭처 리메이크 작업 시기와 겹치며 기계의 반란은 기계룡의 반란으로 리메이크 되었고, 여기서 상당히 쓸만한 카드를 많이 받게 됩니다. 먼저 가젤 드래곤을 리메이크한 리액터 드래곤부터 살펴보죠. 디자인 자체는 가젤 드래곤의 부품 하나만 추가한 듯한데 한자명은 열핵룡으로 적는 걸 보면 추가한 부품은 핵 에너지를 사용하는 원자로인 듯하네요. 리메이크 카드라 가제트를 릴리스하여 어드밴스 소환하면 이 회 공격할 수 있게 되는 효과도 있고, 앤틱 기어 몬스터를 릴리스하여 소환하면 관통 효과를 얻게 됩니다. 거기에 특수 소환도 자유롭고 공격 시 상대는 마함 발동 불가에 더해 몬스터 효과도 발동이 불가능해지고 데미지 스텝 종료 시 필드의 마함을 파괴하는 효과도 갖게 되었습니다. 기존 카드보다 완벽한 상위 호환에 가깝다고 할 정도로 강력해졌죠. 그런데 이 카드로 진짜 득을 본 건 오프라인보다는 듀얼링크스 쪽이었는데, 당시 듀링에서도 똥취급을 받던 앤틱 기어가 Ancient Gear 어웨이킹이란 앤틱 기어 전용 structure가 발매되면서 가젤 드래곤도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앤틱 기어 덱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기어타운과 그 효과를 백분 활용하는 리액터 드래곤, 거기에 현재까지 앤틱 기어 덱의 핵심 카드인 와이반, 프레임, 포트리스가 함께 발매되면서 라이프가 사천인 듀링에서 압도적인 비트력을 보여주며 일 티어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가젤 키메라를 리메이크한 앤틱 기어 히드라도 가제트 몬스터나 앤틱 기어 몬스터를 릴리스하여 어드밴스 소환하면 특수한 효과를 얻도록 되어 있고, 특이하게 다른 앤틱 기어 몬스터가 공격할 때도 상대가 몬스터, 마법, 함정을 발동하지 못하게 도와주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제트와 앤틱을 섞었던 컨셉을 유지한 앤틱 기어 가제트란 몬스터도 등장했습니다.
일단 카드 이름에 앤틱기어와 가제트 모두를 포함하고 있어서 이 카드를 릴리즈하여 앞서 소개한 두 몬스터를 소환하면 양쪽의 특수한 효과를 모두 얻게 됩니다. 앤틱기어 와이반은 기존의 앤틱기어 드래곤들이 팔이 따로 없는 와이번의 모습이었기 때문인지 아예 와이반이란 이름을 가진 몬스터로 만들어졌습니다. 카드 효과는 일반, 특수 소환에 성공하면 덱에서 와이반 이외에 앤틱기어 카드를 패에 넣는 것으로 같은 스트럭처에서 발매된 포트리스나 캐터펄트, 이후 발매된 퓨전까지 다양하게 서치 가능해져서 앤틱기어가 그나마 덱처럼 굴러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 카드입니다. 요새의 뜻을 지닌 앤틱기어 포트리스는 지속마법인 점도 그렇고 앤틱기어 캐슬을 리메이크한 카드죠. 카드 효과는 리메이크 이상으로 앤틱기어에 필요한 효과를 딱딱 지니고 있는데, 일 번 효과는 앤틱기어 몬스터는 소환된 턴에 상대 효과의 대상이 되지 않으며 상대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 것으로 battle phase 중에만 상대를 무력화하던 앤틱 몬스터를 상시 지켜줄 수 있게 되었고, 이 번 효과는 앤틱기어 카드 효과에 상대는 다른 카드의 효과를 발동할 수 없게 되는 것이고, 삼 번 효과는 이 카드가 파괴되면 패나 묘지에서 앤틱기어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는 것으로 제거당해도 상대를 까다롭게 하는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트리스는 거기에 같이 발매된 앤틱기어 캐터펄트와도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했습니다. 한자명은 사출기라 적혀있고 캐터펄트엔 투석기란 이름이 있으니 아무래도 이 장치는 적의 성을 함락시키기 위한 공성병기의 일종인 듯하죠. 본래 작중에서의 설명도 암흑의 중세덱이라 했으니 앤틱기어는 다른 성을 침략하고 전쟁을 일삼는 침략자들이라 보는 게 맞겠네요. 일 번 효과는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으면 자신 필드의 앞면 표시 카드 한 장을 파괴하여 덱에서 앤틱기어 몬스터 한 장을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 소환하는 것으로 포트리스뿐만 아니라 기어타운도 능동적으로 파괴하여 최상급 몬스터를 여럿 전개할 수 있게 되었고, 이 번 효과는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여 자신 필드의 앞면 표시 카드 한 장을 파괴하고 자신 필드의 앤틱기어 토큰 한 장을 특수 소환하는 것으로 생성된 토큰은 어드밴스 소환이나 융합 소재 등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죠. 이렇게 스트럭처 리메이크로 엄청난 지원을 받은 이후 논란의 유희왕 아크파이브 스토리 중심에 등장하며 새로운 앤틱기어 카드들을 대량 지원받습니다. 사냥개라는 이름을 가진 앤틱기어 하운드독. 일단 몬스터 효과는 자신의 패와 필드에서 앤틱기어 융합 몬스터의 소재를 묘지로 보내고 그 융합 몬스터를 융합 소환하는 것으로 별도의 융합 카드 필요 없이 이 카드도 소재로 쓰면서 강력한 효과를 지닌 앤틱기어 융합 몬스터를 불러낼 수 있는 꿀같은 카드지요. 아크파이브 애니에선 앤틱기어의 기본 몬스터로 활약했던 카드라 이 카드를 베이스로 한 다양한 융합 몬스터가 존재합니다. 용처럼 생기긴 했지만 앤틱기어 데블은 마신이란 이름을 사용하고 있는 악마를 모티브로 하는 앤틱기어 몬스터입니다. 다만 이름이나 레벨에 비해 꽤나 부실한 스탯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소환도 쉽고 완전 내성을 지니고 매턴 천뎀을 주면서 삼 번 효과를 발동하기 위해 스스로 전투 파괴를 유도하기 때문이겠죠.
아크파이브 덕분에 얻게 된 또 다른 갓카드로는 앤틱 기어 카오스 자이언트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볼트론이 떠오르는데 실제로 작중에서 하운드독을 합친 하운드독 융합체를 합쳐 열 마리의 하운드독이 사용되어 탄생했죠. 이 카드는 작중에서 궁극의 파괴신이라 불릴 정도로 압도적인 파워를 가지고 다른 차원을 침략하며 주인공 일행을 위기에 빠뜨리기 위해 사용됐는데, 본래 듀얼은 희망과 빛을 주는 것이며 어둠의 듀얼을 부정했던 크로노스의 철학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용도로 사용됐었기 때문에 아크파이브에 등장한 앤틱 기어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지요. 아무튼 이 카드는 융합 소재로 앤틱 기어 몬스터가 무려 네 장이나 필요하지만 몬스터존에 존재하는 한 마법 함정의 효과를 받지 않아 기존 앤틱 기어가 가졌던 공격전에 마함에 당하는 약점을 극복했고, 거기에 배틀 중 몬스터 효과를 발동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사실상 마법, 함정, 몬스터 효과를 완전 봉쇄하게 되었으며, 관통 효과는 기본이고 상대 몬스터의 전체 공격이 가능해서 그야말로 원턴킬의 화신이 되었습니다. 또 특이한 점은 이 카드는 다른 앤틱 몬스터와 달리 땅이 아닌 어둠 속성이라 오버로드 퓨전으로 더욱 쉽게 소환 가능하다는 점이 있겠네요. 앤틱 기어 리본은 카드 이름처럼 땅속에서 쓰러진 앤틱 기어 몬스터가 부활하는 효과를 가졌고, 무려 지속 효과로 한 턴에 한 번씩 부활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앤틱 기어의 지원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레전드 듀얼리스트 이 편에 이어서 개꿀 신규 카드들을 지원받습니다. 그 전에 링브팩 쓰리에서 지원받은 앤틱 기어 발리스틱 슈터부터 보면 외형은 이름처럼 거대한 발리스타를 여럿 장착한 듯 보이고, 카드 효과는 링크 소환 성공 시 덱에서 앤틱 기어 몬스터 또는 기어타운 한 장을 패에 넣는 것과 자신 필드의 마함을 파괴하면서 상대 몬스터의 공수를 영으로 하는 것입니다. 상상도 못한 정체가 떠오르는 툰 앤틱 기어 골렘이 있다면 잼민이 주먹이 떠오르는 앤틱 기어 골렘 얼티미트 파운드도 존재하죠. 물론 장면 자체는 원작에서의 공격 장면을 그대로 가져온 것이고 카드 이름도 공격명에서 그대로 가져온 것이지만요. 카드 효과는 기존 골렘의 후속 카드를 패에 넣는 효과가 추가되었고, 패에서 기계족 몬스터를 버리면 몬스터 파괴 후 추가 공격이 가능한 효과까지 추가되었습니다. 앤틱 기어 프레임은 뭔가 만들다만 느낌의 모습으로 그려졌는데 프레임엔 뼈대라는 뜻이 있다는 걸 생각하면 이 카드는 앤틱 기어 골렘을 제작할 때의 베이스로 사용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 효과도 이 카드가 상대 효과로 필드를 벗어났을 경우 패에서 앤틱 기어 골렘 몬스터들을 세 장까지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 소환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패를 한 장 버리고 덱에서 앤틱 기어 골렘 혹은 앤틱 기어 골렘의 카드명이 쓰여진 마법 함정 카드를 패에 넣는 서치 효과도 지니고 있어서 와이방과 함께 쓸만한 하급 몬스터로 활약하고 있죠. 초거인이란 이름을 쓰는 앤틱 기어 메가톤 골렘은 앤틱 기어 골렘 세 체가 합쳐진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카드는 앤틱 기어 골렘이나 얼티미트 파운드를 소재로 사용하면 그 수까지 연속 공격 가능합니다.
타점이 낮은 대신 이건 카오스 자이언트와 반대로 몬스터가 적을 때 유용한 공격 방식이 되겠네요. 그리고 삼 번 효과도 꽤 재미있는데 융합 소환한 이 카드가 상대 효과로 필드를 벗어나면 엑덱에서 얼티미트 골렘을 특수 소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티미트 골렘은 파괴되면 묘지에서 골렘을 특수 소환할 수 있어서 마트료시카처럼 필드에 계속해서 최상급 몬스터를 남기는 플레이도 가능해지죠. 앤틱 기어 전용 융합카드인 앤틱 기어 퓨전입니다. 기본적인 효과는 일반 융합카드와 똑같지만 자신 필드에 앤틱 기어 골렘이나 얼티미트 파운드를 융합 소재로 사용할 경우 덱의 몬스터도 융합 소재로 사용 가능해집니다. 지금은 캐터펄트나 데블 같은 카드 덕에 조건을 만족하기 쉬워졌지요. 마지막 카드는 경투, 크로스 디멘션입니다. 먼저 카드 이름부터 살펴보자면 다른 차원에서의 싸움을 가리키고 영판명은 Cross Dimensional Duel이라 적혀있는데 우리는 일러스트를 보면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있죠. 바로 유희왕 지엑스 일 화와 백육십칠 화에서 앤틱 기어 골렘을 사용하는 크로노스 데 메디치 교수와 엘리멘탈 히어로 플레임 윙맨을 사용하는 주다이가 히어로의 무대에서 결투하는 장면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참고로 경투는 일본어로 교감과 읽는 방식이 똑같은데 이건 크로노스가 나중에 교감이란 직위에 올랐다는 걸 의식해 결투 대신 경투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이고, 크로스 디멘션도 크로노스 데 메디치를 살짝 변형시켜 전체적인 카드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아무튼 이 장면은 유희왕 전체 에피소드를 따져봐도 최고의 장면 중 하나로 뽑히는데 카드 이름부터 일러스트까지 원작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재현한 카드지요. 카드 효과는 당시 상황에서 크로노스가 게임에서 패배당하지 않도록 공격을 회피하여 그 몬스터의 공격력을 배려하는 효과와 골렘이 파괴될 경우 그 파괴를 막아주는 효과를 가지게 됐습니다. 성능은 별로일지라도 카드 자체는 정말 멋진 카드죠. 지금까지 고대의 기계, 앤틱 기어 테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묵직해 보이는 일러스트처럼 원턴킬에 특화된 상남자 테마인데 하필 같은 시리즈에서 같은 기계족에 같은 원턴킬 테마에 드래곤을 베이스로 하여 일러스트도 멋있는 상위 호환의 사이버 드래곤이 존재하는 바람에 인기가 콩라인에 머물러 버렸지요. 개인적으로는 앤틱 기어 캐터펄트를 그릴 때의 컨셉과 암흑의 중세덱이란 설정을 살려 앤틱과 싸우고 있는 구체적인 상대 세력도 등장하면 재밌을 것 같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